안녕하십니까. 음, 지구인님의 크루저를 recoil case를 이렇게 분리해내고 어, flywheel을 지금 현재 점검하고 있습니다. 어, flywheel 중앙에 여기에 보면은 너트가 여러 박혀가 있습니다. 저거는 원래 너트를 풀든지 안 풀든지 간에 어, 안에 그 저기 고정하는 핀이 또 들어가가 있기 때문에 저거는 아무 상관없이 어, 정상적인 엔진은 flywheel이 뺐다 박았다 할 때에 원래 꼼짝도 안 합니다. 꼼짝도 안 하고 지금 현재 잠깐 제가 점검을 해봤는데 안에 crankshaft 내에 베어링이 따, 딸갔는 걸로 추측이 됩니다. 음, 베어링이 딸으면은 원래 베어링이 딸으면서 같이 축이 crankshaft 축이 같이 딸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게 회전을 할 때 어, 덜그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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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락 들락날락 거리면서 회전을 하기 때문에 그 상태가 막 이래 빈도나게 자꾸 회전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 뭐 힘빨 딱 받아보면 connecting rod가 부러져 보든지 어, 그런 경우가 발생해 봅니다. 요, 요, 요대로 타도 되지만은 어, 가급적이면 요게 초기 정상일 때 베어링이나 리데나를 한 번씩 갈아주면 되는데 그 작업이 만만치 않습니다. 엔진은 완전 다 뜯어내야 됩니다. 근데 요거는 지금 상태로 봐서는 막 지금 샤우드까지 통째로 막 다 딸갔는 걸로 보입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소리가 떨그럭 떨그럭 납니다. 예, 이처럼 박아 넣으면 또 떨그럭 하고 들어가고요. 한번 볼까요? 이게 딱, 딱 소리 나는 거는 빼졌다가 들어갔다가 하는 소리입니다. 요거는 실린더는 지금 실린더 피스톤은 정상입니다. 요 정도 같으면은 예, 실린더는 정상인 걸로 보이고요. 예, 이렇게 떡떡 소리 나는 게 바로 crankshaft가 마모가 돼서 요런데, 요런 거를 방지하려면은 참 문제가 되는 게 어, 요게 어느 정도 타면은 어, 샤우드 베, 베어링을 한 번씩 자주 갈아줘야 된답니다. 그래 우리가 탈 때에 보면은 마운트의 그 기어박스 베어링하고 드럼하고 그런 관계입니다. 그 드럼 축도 베어링을 자주 갈아주면은 어, 고핀더님처럼 어, 십 개월 타도 드럼이 마모가 잘 안되고, 그건 또 슈퍼 드럼이기 때문에 잘 안 딸지만은 요거는 엔진 요 크랭크샤프트 베어링은 어, 저, 어, 전 주인이 타시면서 어, 오일을 너무 정량으로 딱 넣어가 어, 과속을 한다든지 이러면은 어, 크랭크샤프트 베어링에 또는 connecting rod 베어링이라든지 이런 각종 베어링, 하부 베어링 쪽에 오일이, 이게 오일 펌프가 있는 게 아닙니다. 투사이클은. 그래서 이 오일이 골고루 잘 뿌려줘야 되는데 어, 고속 회전을 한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음, 베어링 내부에 오일 침투가 빨리 못 되고 열을 받은 상태에서 계속 회전을 하다 보니 어, 이런 식으로 베어링이 말라붙었든지 지금 뜯어보면 거의 똑같을 겁니다. 베어링이 말라붙어서 뭐 베어링이 거의 뭐 다 딸가붙다든지 또는 크랭크샤프트가 같이 마모가 돼 붙는 겁니다. 어, 모르시는 분들은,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, 베어링만 갈면 안 되나 하지만은 베어링은 원래 쇠기 때문에 베어링이 딸가갖고 서베로 해붙다 하면 크랭크샤프트는 자동으로 같이 서베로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딸그면은 들락날락거리고 소리도 잡음도 심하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. 일단은 요 머신은 크랭크샤프트가 어, 딸갔는 걸로 추측이 되고요. 마 지금 이거는 작업이 원각 많기 때문에 일단 요래 조립해 갖고 어, goped 격납고에 조금 보관해 두어야 되겠습니다. 요거는 뭐 샤우드도 제작을 해야 되고 그런 그 작업이 많은 관계로 일단은 어, 창고에 일단 넣, 좀 넣어 두어야 되겠습니다. 이거는 뭐 작업이 많습니다. 이상입니다.